아니, 그냥 가도 될 것 같아. 어차피 요 앞인데. 저 운전
응.
다 중고차 시장이야.
응.
너무 똥따야?
아니, 보통 엉따 하는데 자긴 똥따라고 하네.
과속 받았어. 여기가 삼십이. 좋네, 과속.
빙고야? 다행이다. 앞에 택시도 있고 다행이다.
좋은 좌회전이다.
애기 먼저도 갔으면 좋겠는데, 애기들. 우리 까, 차 까매서 안 보여, 잘.
우리는 우회전해서 가야겠다.
저는 가야 것 같아. 여기도 있고. 아이씨, 아이씨, 다들 가네. 다들 이렇게 시간차로 오는 거야.
가, 우리. 오, 이 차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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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봤는데?
부딪히려고 하잖아. 저, 저, 여기 자리가 있어서 안쪽으로 먹어갖고 들어오는데.
알겠어. 잘못했어.
사고나, 사고. 너무 이렇게 운전 베테랑처럼 벌써 운전하려고 하지 마.
아니, 베테랑처럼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저 갓길에 차가 있어서 제가 크게 못 들고 좁게 들어온단 말이야.
그건 생각 못해서 그래.
그래서 자기가 그렇게 발진하면 달 수도 있어. 커브할 때 속도를 낼 필요는 없지. 버스, 버스.
무서워.
큰 차는 치면 무조건 손해야.
이건 혼돈의 카오스야. 그냥 가야 돼.
아니, 그냥 가면 돼. <laughs> 무슨 혼돈의 카오스야. 그냥 가면 되지. 우리가 직진인데.
아니, 근데 난 그 직진 우선이라고 막 이런 것도 저 사람들 입장에선 저 사람도 직진이잖아.
큰 도로고 이게 더 주 통행길이잖아. 너무 우쪽으로 붙었다.
아, 진짜 무섭다.
엔씨 골뱅이 한번 내려가 보자.
진짜로?
어, 내려갔다 바로 올라오면 되니까.
아니, 나 골뱅이 못 내려갈 사람 오늘 주말이라 사람 많을 텐데.
초보 운전 세 개나 붙어 있어도 괜찮아.
어떡해, 무섭다. 골뱅이? 아이, 아이,
우리도 우회전 깜빡이 켜고
어,
천천히 가면 돼. 괜찮아.
어, 다 긁어버리는 거 아니야?
그죠?
아,
괜찮다니까. 천천히 브레이크 밟아가면서 가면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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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브레이크 밟아가면서 가면 돼.
잠깐만. 어,
뗐다 밟았다 뗐다 밟았다 하면서 한숨 쉬지 말고. 뒷차가 멀찌감치 피해 있거든.
어, 무서워. 돌려.
어.
어, 어,
밟았다 천천히 밟았다 뗐다 하면 가면 된다. 벌써 다 왔잖아.
어.
꺾고. 자, 그렇지. 꺾고 여기로 내려가야겠지?
어디로 가?
골뱅이?
여기야?
어, 그런 것 같아.
여기?
어. 여기는 줄 나가는 거하고 들어오는 거하고 달라.
어,
그래서 너무 이쪽으로 우측으로 붙을 필요는 없어.
어, 어, 무서워.
넓게 돌아도 돼, 여기는. 그렇지. 여기는 골뱅이가 큰 편이야. 굉장히 큰 편이잖아.
어,
또 입출이 같지 않기 때문에. 음, 또 이- 빨리 틀어. 그렇지.
어, 나 좀 마음의 평화를 찾았어.
이제 또 여기.
아, 여기?
입출자가 같지 않다는 걸 알고 나니까 좀 안심됐어?
어, 그리고 넓어.
꽤 넓어. 한번 갈 수 있다니까. 제 끝까지 가보자. 또 틀고 이빨 틀어야지. 응. 또 가. 넓잖아, 여기는 골뱅이.
엄청 자신감 생기네. 어, 왜 이렇게 깜깜해, 여기는? 밑에 사람들이 안 나가나 보다.
여기는 사 여기까지는 안 내려오니까 이제 저거 한 거지. 원래 차가 라이트가 있잖아. 그렇지. 자, 이제 그만 가. 더 안 내려갈 거야.
어,
출구는 속력을 내야 되기 때문에 조금 힘들 수도 있어.
아, 그래?
어, 엑셀을 밟고 올라가야 되잖아.
아,
차가 가만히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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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 어렵지 않아, 해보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쪽으로 조금 너무 붙긴 했는데, 어, 괜찮아, 그래도.
어, 그래.
어, 너무 이쪽으로 붙는 경향이 조금 있거든. 어, 너무 이쪽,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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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 너무, 너무 이쪽으로 갔다. 그렇지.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딱 이 정도. 좋지. 그렇지. 이쪽으로 좀 너무 붙었고, 그렇지. 정지. 이쪽으로 또, 너 이쪽으로 너무 붙는다. 엑셀 밟아. 가. 괜찮아, 가. 차 긁으면 고치면 돼. 그렇지. 자, 또 출구 쪽으로. 그렇지. 차 있으니까 조심해야겠지.
응.
이쪽으로 너무 좀 붙어있지.
저 유모차 때문에 유모차 무서워서.
막 같을 필요 없어. 자, 또 가자. 그렇지. 이 정도로 가면 돼. 오케이. 조금 풀어주고, 직진이니까 여기는 또 쭉 가고, 그렇지. 또 우측으로 감아주고, 그렇지. 어, 좋았어. 정지. 이건 얘가 잘못한 거야.
응, 반대로 오는 것 같아. 그지?
음, 이 들어오면 진입하면 안 되는데 가자. 틀어주고. 가. 그렇지. 이상한 소리 내지 말고. 아, 넓잖아. 넓은데 뭐 걱정이야. 잘하고 있네. 이렇게 가면 되지. 그렇지. 속도 좀 줄여주고, 출구 웨이아웃 쪽으로 또 가고,
응,
들어가고, 앞으로 갖다 대면 이게 정지 천천히 천천히 갖다 대면, 어, 나가고, 그렇지.
응.
음, 이것도 가. 그렇지. 잘하고 있어. 살짝 풀어주고, 여긴 또, 그렇지. 조금 감아주고, 또 여기는, 그렇지. 우리 안 어렵잖아. 나오잖아. 어, 그렇지. 앞으로 밟아. 그렇지. 그렇지. 저, 저, 저 밟아주고 넘어가고 정지. 천천히 가고. 그렇지. 골뱅이 엔씨 이제 골뱅이는 갔다 온 거잖아. 여기. 여기 나가면 되는데 좀 좁으니까 천천히 조심조심해서 꼭 맞춰갖고. 그렇지. 조용하게.
음.
이런.